안녕하세요. 생활불교의 도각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저번 저번 시간 이어가지고 의상스님의 발자취 제삼 편을 이어가겠습니다. 의상스님께서 신라로 온 후 많은 그 사찰들을 갖다가 창건을 하게 됩니다. 그 와중에 왕이 의상스님을 불러요. 불러서 하는 이야기가 아주 명산에다가 큰 절을 지어서 그 부처님의 가피를 내가지고 나라가 부강토록 해달라고 청을 합니다. 그러자 의상스님이 그 왕의 명을 받아서 찾아간 곳이 경북 영주로 들어갑니다. 우리 눈치 빠른 우리 불자님들 미리 눈치를 챘죠. 경북 영주로 들어가서 그 부처님 도량을 만들 자리를 찾던 중에 아주 좋은 자리가 나왔습니다. 그런데 거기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. 여러 종파들, 불성들도 있었고 화전민들도 있었고 또 산적대들도 같이 어우러져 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터세가 보통이 아니었습니다. 아예 의상스님 갖다가 못 들어오게 절 짓는 걸 갖다가 반대를 했습니다. 그런데도 의상스님은 부처님 모시기에 아주 좋은 터라 생각하고 짓기로 마음을 먹습니다. 그 반대에도 불구하고 들어가서 이제 터를 일구는 중에 그 무리들이 이제 의상스님을 죽이려고 이제 모의를 합니다. 그리고 어느 날 의상스님이 불사를 하고 있는 도중에 그 무리들이 옵니다. 이제 해치려고 이제 무리를 지어 오는 거죠. 그 앞까지 다다랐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넓적하고 커다란 돌이 하나가 웅 웅 하고 소리를 내면서 그 무리들 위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래서 이 무리들이 언제 돌이 자기 머리 위에 떨어지가 죽을지 겁을 내가 혼비백산하고 도망을 가기 시작합니다. 일부는 도망을 가고 일부는 남아서 그 스님을 돕겠다고 스님들 기회를 합니다. 그리고는 그 돌이 쫓아낸 후에 살며시 내려앉았어요. 그 내려앉은 돌 옆에다가 부처님 도량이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는 어느 날 의상 스님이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주 이상하거든요. 절을 지을 때마다 어려운 일이 많았는데 꼭 누가 도와주는 것처럼 일이 쉽게 풀리고 또 위험할 때마다 자기를 갖다가 몸을 보호해주는 느낌을 갖다가 많이 받았거든요.
그래서 외를 까고 기도를 해봤습니다. 기도를 하고 선정에 들어가서 보니 한 여인이 보이는데 그 여인이 바로 선묘낭자였습니다. 그 선묘낭자가 자기를 위해서 또 불법을 위해서 목숨을 끊었다는 사실도 알게 됐습니다. 그리고 용의 몸을 받아서 항상 자기 옆에서 자기를 보살피고 또 어려움이 있으면은 해결해주는 그런 신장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그리고는 그 절이 완성이 되죠. 완성이 되고 나서 의상스님은 그 절 이름을 뜰부자에 돌석자를 써서 부석사라고 이름을 짓습니다. 그리고 그 이전에 절이 완성되기 전에 선묘낭자의 그 애틋한 그 사랑을 갖다가 잊을 수가 없어가지고 석룡을 만들어서 법당에다가 묻습니다. 그 무량수전 주불인 아미타 부처님 자대 밑에다가 머리를 두고 몸은 법당을 가로질러서 꼬리는 법당 문 밖에 석등 밑에다가 묻습니다. 그리고는 선묘낭자, 이제는 여기서 아미타 부처님을 잘 보살피면서 편히 쉬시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의상스님은 그 화엄사상을 갖다가 아주 널리 펼칩니다. 삼라만상이 서로 원융하여 끊임없이 얽혀져 있는 하나가 일체요, 일체가 곧 하나라는 그 화엄사상을 널리 펼치고 아울러 관음신앙과 미타신앙을 보급한 데 일조를 하게 되죠. 그리고 법납 오십팔 세, 속세로 칠십팔 세의 나이로 원적에 듭니다. 불자 여러분, 선묘낭자의 이룰 수 없는 애틋한 그 사랑이 숨겨져 있고 어리 숨쉬는 그 부석사, 시간 나시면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서 의상스님의 발자취 세 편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불자 여러분, 건강하십시오.